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전심으로 찾고 구하고 문을 두드리는 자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며 또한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좋으신 분이 바로 우리의 주님이 되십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 감사함으로 나아가십시다. 자, 오늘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 사십오 장 일에서 십삼 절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보라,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보라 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 전할 때에 많은 은혜와 또 감사로 이 하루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으로부터 구원하시고자 오늘 보면 일 절에 보면 고레스를 택하시고 나의 기름 받은 고레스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기름 받다, 기름 부음을 받다라는 표현은요, 택하다, 구별하다, 성령으로 함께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기름은 흔히 성령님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은 바사, 곧 페르시아죠. 페르시아 왕 고레스를 택하시고 구별하시고 성령으로 함께하시며 그를 감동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겠다라고 약 백오십 년 전에 그 이름까지 정확하게 고레스로 예언하셨습니다. 오늘 보면 이사야 사십오 장 이 절에 보면 내가 너보다 앞서가서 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내가 너보다 앞서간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보다 항상 앞서가시는, 앞서가시며 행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출애굽 당시에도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 앞서 행하시며 이스라엘보다 앞서 행하시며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바로 오늘 우리에게도 우리보다 앞서 행하시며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가장 좋은 것들로 허락하시고 채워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열국을 고레스 앞에 항복하게 하시며 열국에 숨기운 보화와 재물을 그에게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고요. 고레스를 도와 강력한 군주가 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강한 나라의 왕 고레스가, 그것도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 나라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어떻게 유독 이 약소국, 이 이스라엘 백성, 그것도 나라도 잃어버렸던, 예, 나라도 잃고 패망하였고 포로로 잡혀 끌려온 자들, 그들에게 자유를 선포한다라는 것, 이것이 어찌 가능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인 것입니다.
오늘 보면 이사야 사십오 장 사 절에 보면 하나님은 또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이라 라고 친근히 불러주십니다. 그리고 비록 이들이 하나님을 알아보지 못한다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이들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거룩한 칭호를 그렇게 주셨습니다. 지금도 여러분 세상에는요, 생명을 주시고 삶을 주신 창조주 하나님, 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믿는 자들뿐만 아니라 바로 그들의 죄값들도 이미 창조주 하나님께서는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게 내어주심으로 그의 죄값들을 다 치루어 주셨습니다. 그들이 알든지 알지 못하든지 여러분, 그들도 하나님의 백성이란 말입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이 사실을 믿고 주님을 영접하여 마음에 모셔드리기만 한다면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와 성도의 칭호를 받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사실을 알지 못하여 죄 가운데 또한 죽어가는 자들이 참으로 많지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예, 바로 우리를 사명자로 불러주셨고 생명 살리는 일, 곧 전도에 최선을 다하라 라고 주님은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고레스를 지명하여 부르시고 그를 들어 쓰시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된 관심은 바로 당신의 백성들의 구원과 회복에 있었어요. 이 은혜가 바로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보면 이사야 또 사십오 장 오에서 칠 절, 이사야 사십오 장 오에서 칠 절에 자, 주님께서 참신이시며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이것은 사십오 장 이사야 사십육 장에서 여러 번 반복해서 이렇게 하나님은요 스스로를 계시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스스로 계신 여호와시며 온 세상에 유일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계속해서 자신을 증거하시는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거짓된 우상에게 마음들을 빼앗기지 말며 제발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복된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시는 마음인 것입니다. 보십시오. 세상에 어떤 신이 이렇게 연약한 인간 앞에 간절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부모는요, 자식이 옳은 길로 나아가길 바라는 마음에 져주기도 하는 거지요. 밥 한 술 더 먹게 하기 위해 안달하는데 왜 그렇겠습니까? 힘이 없고 능력이 없어서 어린 자식에게 지는 것입니까? 아니지요. 져주는 것이지요. 그 밥 한 술 더 먹게 하는 것 부모에게 유익합니까? 자식에게 유익합니까? 예, 자식을 위하는 거잖아요. 그것은 자식을 사랑하기 때문이지요. 오늘 보면 이사야 사십오 장 칠 절, 오늘 보면 칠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들을 행하는 자니라 하였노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그렇습니다. 빛과 어둠도 평안과 환난도 만드시고 창조하신 이 주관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개인이나 가정이나 국가나 세계의 모든 크고 작은 문제들의 해답과 그 해결책은 오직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요, 온 세상을 홀로 만드시고 홀로 섭리하시고 통치하신 그에게 달려있다라는 것이고요. 바로 그것이 오늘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팔 절에 하나님은 하늘로부터 공의를 비처럼 뿌리며 구름이 의를 부르고 땅이 구원을 싹트게 하고 공의를 움돋게 하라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연을 향해서도 명령할 수 있는 것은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창조하셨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오늘 보면 구에서 십 절에 보듯이 이 진흙이 토기장이에게 무엇을 만들었느냐라고 따져 물을 수 있겠는가? 예, 마찬가지로 감히 창조된 것들이 창조주 하나님께 대들며 따질 수 있겠는가라는 거예요. 자식이 부모에게 대하여 왜 날 낳았느냐라고 말하는 것은 결코 해서는 안 될 말이지요. 가장 불효 막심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감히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이리 따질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명예, 명령에 겸손히 순종하며 그 뜻에 따르는 것이 곧 피조된 우리의 본분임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언제나 옳음을 인정하십시다.
십삼 절, 오늘 보면 십삼 절에 보듯이 하나님은요, 공의로 하늘의 모든 군대를 일으키시고요, 그리고 모든 길을 곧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물질적인 문제로 혹은 건강의 문제로 혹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어려워하고 계십니까? 진실된 마음으로 창조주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전심으로 부르짖으며 말씀을 말씀대로 믿고 십자가를 단단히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해 주셨듯이 반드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며 회복과 치유를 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시편 사십 편 일 절에서 이 절에 말씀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이 믿음으로 오늘도 오직 십자가를 바라보며 주님의 도우심의 손길을 기대하며 기다리고 오직 믿음으로 정진해 나아가십시다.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 편에 함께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하는 자, 말씀대로 믿고 순종하며 따르려 하는 자, 그런 자들에게 새 힘과 능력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믿음으로 정진해 나아가십시다.